오늘 말씀은 용서로부터 시작된 소망 이거예요. 아, 오늘은 대강절 첫째 날 소망의 등불이 타오르고 있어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소망의 등불이 타오르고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용서가 없었다면 우리에게 소망도 없었겠죠. 하나님의 은혜는 죄에 대한 용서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내가 돈을 벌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혀가 빠지게 일해서 그걸 다 갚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예수님께 용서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할까요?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어, 당시 랍비들은 인간이 베풀 수 있는 용서를 최대 세 번으로 가르쳤어요. 세 번까지는 용서해라. 그러나 그것에 비하면 베드로는 참으로 파격적인 관용으로 물어본 거예요. 일곱 번이나 할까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아마 네 번, 다섯 번 해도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겠지라는 베드로의 생각을 완전히 깨부셔버립니다. 완전히 우리의 생각을 깨부셔버리는 하나님, 완전히 나의 생각을 없애버리는 하나님. 뭐라고 대답했죠? 예수님은 즉각 대답하죠. 일곱 번을 칠십 번까지 하라. 이 말씀을 따져보면 일곱 번이 칠십 번이면 사백구십 번을 말하는 것인가요? 아니에요. 이 말은 뭐인고 하니 용서란 숫자로 헤아릴 수 없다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신 후에 용서에 대한 천국 비유를 말씀해 주세요. 그게 오늘 말씀에 본문에 나와 있죠. 우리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야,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생은 언젠가 끝이 온다는 거예요. 세를 결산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크레딧 카드를 쓰면 반드시 payment를 해야 할 때가 와요. 우리들의 삶도 결산할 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To settle account. 반드시 와요. 여러분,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만 달란트 빚진 자 한 사람을 캐스팅 등장시킵니다. 지금 만 달란트가 얼마인지 아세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수십조 원이에요. 그러니까 아마존 회장이 가지고 있는 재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어떤 사람이 빚을 졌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보면은 현실적으로 이 서번트가 그런 고액의 빚을 질 수가 없지요. 이런 뉘앙스를 보더라도 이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예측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만 달란트 빚을 진 자를 다 꺼내면서 그게 누구야? 바로 너지. 여러분들은 얼마의 빚을 지고 있습니까 지금? 만 달란트 아니에요? 솔직히. 내 목숨을 다 끊어서 갚아도 갚을 수 없는 그거. 한마디로 용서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내 힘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금은 그 종을 불쌍히 여깁니다. 돌연히 종의 빚을 다 탕감해주고 처벌하지 않고 놓아줍니다. 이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일평생의 노력과 돈으로 갚을 수 없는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갚을 수 있겠어요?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피부로 느끼고 있을까요? 지금 못 느낀다는 거예요. 지금 그게 문제라는 거라. 피부로 느끼고 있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수, 순간의 장면을 싹 바꿔서 제이 막을 이야기하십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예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백 데나리온이 얼마예요? 어, 만 달란트보다 더 많을까요? 한 달란트가요, 얼마냐면은 어, 육천 데나리온이에요. 그리고 한 데나리온이 하루의 임금의 품삯을 말한 것입니다. 그럼 육천 데나리온이라면 몇 달란트일까요? 계산하는 거 잠깐만. 영 점 영일육 달란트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일 달란트도 아니고 일 달란트의 백분의 일. 그러니까 영 점 영일육 달란트. 그게 바로 백 데나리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 막 용서받은 그 종의 빚에 비하면 기껏해야 몇 푼 빚진 친구를 붙잡고 못 살게 굴고 있다는 거라 지금. 빚을 갚으라. 그 친구도 똑같이 대답합니다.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라. 이십구 절에. 그러나 그 종은 어떻게 했죠? 친구를 용서하지 않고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만 달란트의 빚을 다 탕감해 줬더니 나가서 우리는 백 데나리온 빚을 진 그 자기의 친구를 그냥 목을 조여가면서, 이게 조폭 아닌가 이거예요. 우리 인생은 조폭이야 알고 보면은. 욕심 많은 이 종은 참으로 배은망덕한, 은혜가 없는, 영어로는 뭐라고 그래? ingrate라고 그래요. 한마디로 배은망덕한 놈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이 표현하고 있는 거라 지금. 이게 인간이지 않니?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우리 큰 소리로 삼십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어떻게 했어요? 이 종을 그 동네 사람들이 다시 임금에게 고했더니 그 종을 바로 감옥에 다시 가뒀지 않겠습니까? 이게 저는 참 그 신학자 루이스란 사람을 좋아해요. 그 사람이 한 말 중에서 그리스도인이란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용서하는 자를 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크리스찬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사함받기 때문이죠. 우리는 빚진 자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빚진 자로 나와요. 그 빚은 내 노력으로 갚을 수 없는 것이죠. 우리 주기도문을 한번 묵상해 볼까요? 제가 주보에 써놨죠. 우리 다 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랬어요. 여기서 죄를 영어로서는 sin이라고 나오지 않고 debt라고 나와요. 빚진 자라고 나와요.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Forgive us our debt. Forgive us our debt. 예수님은 그 종처럼 형제의 죄를 사해 주어야 한다는 가르침을 이미 이전에 마태복음 육 장의 산상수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었을 때 소망의 불꽃이 타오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로 구원을 받았어요. 이처럼 주님이 죄를 사해 주었어요. 무료로. 사함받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그게 주기도문이에요. 우리는 용서의 깊이를 잘 깨달아야 돼요. 율법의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으라라는 비은혜의 세계를 완전히 벗어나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의 세계, 천국에 들어가는 비결입니다. 우리는 유아 놀이방 시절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비은혜의 세계에서 성공하는 법을 배웁니다. 부지런한 새가 벌레를 잡을 수 있단다. 또 뭐라고 그래요? 수고 없는 소득도 없다. 수고를 해야지. 세상에 공짜란 없다. 이런 것들. 돈 낸 만큼 찾아 먹으라. 이렇게. 나도 벌기 위해서 일하고 이기는 것을 좋아했고 나의 권리를 과감히 내세웁니다. 누구나 받아 마땅한 대로만 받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게. 그러나 조금만 귀 기울여 보면 은혜의 속삭임이 함성처럼 파고듭니다. 받아 마땅한 것을 받지 않는 나. 거기 목적어가 뭐예요? 무엇을 받아 마땅한 것을 받지 않는 나입니까? 형벌을 받아 마땅한 내가 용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진노를 받아 마땅한 내가 사랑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빚을 지고 감옥에 가야 마땅할 내가 좋은 크레딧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탕자된 나를 용서하고 다시 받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양 아흔 아홉 마리를 놔두시고 잃어버린 양 한 마리가 누구예요? 자기라는 거예요. 거기 성경에서 나를 말한 거예요. 그 잃어버린 양이 교회 안 된 사람을 말한 것이 아니에요. 절대. 그 한 마리인 나를 이미 용서하시고 찾아 떠나시는 나의 목자이신 예수님, 베드로처럼 십자가를 진 자신을 버리고 도망간 나를 용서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저는 이천이십이 년 올해는 은혜의 크리스마스, 예수님은 은혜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공짜로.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하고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도다. 사도 바울 서신에는 은혜라는 말이 자주 나와요. 그는 다메섹 도상의 길바닥에서 은혜 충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 믿는 자를 잡아다가 고문하고 처형하는 일을 했었었어요. 그는 그런 바울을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셔서 은혜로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아직도 우리도 박해하잖아요, 예수를. 솔직히. 사울아, 사울아, 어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느냐. 어찌 선교사를 박해하느냐. 어찌 리더를 박해하느냐. 네가 도와줘야 할 사람인데 어찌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왜 복음을 계속 뒷발질하고 네 인생만 살아가려고 하니? 이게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사 절에 나온 한마디로 용서와 사랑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힘든 이유는 알고 보면 상대방 때문이 아니에요, 절대. 여러분 힘드십니까? 내가 십일월 한 달 동안 왜 내가 힘들지? 생각했어요. 나 때문이었어요. 자신 안에 버리지 못한 미운 감정 때문이었어요. 상처로 생긴 미운 감정. 자신의 미운 감정을 버리는 것이 용서예요.
나에게 미운 감정이 있으면 사람이 미워지고 사랑이 있으면은 사랑해져요. 제가 오늘 아침에 교회 커피길에 적어왔어요. 여기에 미움으로 가득 차 있으면 있잖아요. 내가 다 미워지는 거예요. 그 사람이 특별히 미운 짓을 해서 미운 것이 아니라. 여러분 배고파 보세요. 모든 것이 맛있어져요. 배가 잔뜩 불러봐요. 아무리 맛있는 최고의 요리를 갖다 놔도 맛이 없는 거예요. 나예요, 나. 내가 사랑이 가득 차 있으면은 다 사랑스럽게 보인다니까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는 놔두고 꼭 상대방인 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도 아니고 이상한 이론을 제창해요. 항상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왜 너는 나를 미워하니? 이렇게 이야기해요. 천만에요. 알고 보니까 내가 옆 사람에게 상처를 더 많이 줬더라 이겁니다. 내가 우리 아내에게 상처를 더 많이 줬지. 아내가 나를 미워해도 싸. 한마디로. 내 남편에게 내가 상처를 많이 줬지. 내 자녀에게 내가 상처를 더 많이 줬지. 내 부모에게 내가 상처를 더 많이 줬지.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사랑을 주지 않고 상처를 주는 거라 이게. 그래서 그 받은 만큼 쌓여 있어서. 근데 상처를 줘놓고 몰라. 준 사람은. 받은 사람은 아는데. 그리고 나서 아니 우리 애들이 달라졌어요. 내 부인이 달라졌어요. 내 남편이 달라졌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수십 년 동안 내가 상처를 너무 주었던 것이라. 그게 볼케노처럼 폭발한 거라 이게. 음? 자신이 힘든 이유는 상대방 때문이 아니에요. 자신의 미운 감정을 버리는 것이 용서예요. 알겠죠? 그게 회개예요. 회개가 뭐 교회 나와서 무릎 꿇고 주여 주여 그게 회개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가르쳐준 회개는 자신의 미운 감정을 버리는 것이 용서라. 알겠죠? 나에게 미운 감정이 있으면 미워지고 사랑이 있으면 사랑해진다는 것이죠. 거꾸로 나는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상처와 미운 감정을 주어왔던가를 저는 십일월 말에 생각했었어요. 내가 모르게 상처를 많이 줬겠구나.
우리는 상처 덩어리, 모순 덩어리라 다 항상 네가 고쳐야 한다고만 이야기해요. 내가 고치면 될 건데. 이게 특히 가족과 교회에서 더 그렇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용서예요. 하나님은 용서하셨기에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감히 하나님과 씨름하였던 무례한 야곱이 회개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시조가 되게 하셨습니다. 간음자요 살인범인 다윗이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부상하게 합니다. 그것은 왜 그런지 아세요? 용서해 줬기 때문에. 제발 우리 이렇게 이야기합시다. 아니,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납니까? 다 나 때문이지. 그 간음했던 여자 밧세바에서 태어난 솔로몬을 주님은 다윗의 후계자로 세워주시잖아요. 용서하시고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베드로를 최고의 사도로 세우십니다. 놀라운 은혜요. 용서입니다. 은혜와 용서가 없다면 모든 것이 모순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인생이 모순 덩어리입니다. 단지 은혜로 살 뿐이죠. 솔직히. 삼십오 절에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랬어요. 오늘 비유 말씀에 이 엄청난 빚을 탕감받았던 종이 바로 나라는 거예요. 나. 크리스찬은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해가 가기 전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 전에 용서의 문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내 마음에 밝은 불빛이 켜져요. 불빛이 켜지면 가장 옆에는 아내, 남편이 살아나요. 그런데 불빛이 꺼져 있으면 같이 죽는 거라. 그리고 두 번째는 자녀들이 수룩 살아나요. 그러니까 부모로서 자녀한테 뭐라고 이야기하지 말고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화장실에서.
너무 많아요, 잘못한 것이. 저는 이 한 해가 가기 전에 십일월 달에 이것을 제가 깨우쳤던 것입니다. 용서. 미운 마음이 있으니까 내가 살 수가 없더라고, 한마디로 이게. 살 수가 없는 거라, 한마디로 이게. 우리는 예수 미운 교회가 아니잖아요. 예수 무슨 교회예요? 예수 사랑교회예요. 이 우리는 간판을 걸어놓고 서로 미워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생초를 주시겠습니까? 가정이 살아나겠습니까? 회사가 살아나겠습니까? 내 앞길이 열리겠습니까? 우리의 상황을 잘 보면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